안녕하세요. cakekalmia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바닐라 시트 만드는 방법은 그 동영상을 따로 올려놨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세요. 자, 지금 일 센티미터씩 지금 시트를 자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지금 칼에 낀 거는요, 음, 저기 쇼핑몰에서 산 건데요. 한번 음, 잘라봤는데 초보자분들이 되게 자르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. 그냥 껴서 자르시면, 어, 음, 웬만큼, 음, 고르게 나오는 편입니다. 자, 시트를 하나씩 잘라서 자, 저렇게 따로 넣으시고요. 어, 근데 저거 단점이 조금 빠지더라고요. 하다 보면. 그러니까 조심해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약간 일, 이 호까지는 괜찮은데 삼 호 사이즈에서는 조금 이렇게 길이가 조금 짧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삼 호 사이즈 하실 때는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. 자, 생크림을 자, 준비를 하시고요. 설탕이랑 생크림을 전 계량을 먼저 해서 자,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. 자, 속도는 한 중속으로 돌리시면 되고요. 핸드믹서는 한 삼 단, 삼 단에서 이 단, 삼 단 정도 돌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뭉글뭉글해질 때까지 중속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여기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겉크림과 속크림을 나눠서 계량을 하시는데요. 전 속크림을 백오십 정도로 어, 계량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겉크림은 어, 냉장고에서 삼십 분 정도, 한 시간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사용할 거고요. 지금 속크림은 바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휘핑하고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휘핑하실 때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 이게 아무리 속크림이라 그래도 식감이 안 좋아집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. 그래서 약간 좀 힘이 있다 생각할 때까지 올리시면 돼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돌림판 위에다가 시트를 두고 이제 시럽을 꼼꼼히 발라줍니다. 자, 시럽은 그냥 물이랑 설탕이랑 끓이시면 되고요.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이시고 다음에 식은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크림도 발라주고요. 음, 평평하게 바른 다음에 그 다음에 딸기를 이제 조각조각 저는 냈는데 그냥 슬라이스해서 그냥 넣으셔도 돼요. 그래서 숑숑숑숑 이제 채우시면 됩니다. 자, 딸기를 촘촘하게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크림을 다시 한 번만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시트를 얹고 또 마찬가지로 시럽을 바르고 생크림, 딸기, 생크림 순서로 발라주는데요. 이렇게 저렇게 큰 거에 좀 크럼이 있으면 이렇게 떼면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나중에 크럼이 막 이렇게 주변에 있으면 생크림에 묻기 때문에 작업할 때 굉장히 불편해집니다. 좀 주변은 깨끗이 치우면서 작업을 해주세요.
자, 세 번째 시트를 올리시고요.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눌러서 이제 모양을 다듬는데요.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, 그 다음에 남은 크림으로 갖다가 이제 초벌 아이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초벌 아이싱을 하는 이유는요. 어, 이제 바로 크림을 이제 하기보다는 이렇게 한번 바르고 하면 조금, 어, 크림 바르기가 더 수월해지시고요. 그리고 또 케이크 시트에 크럼이 어, 날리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초벌 아이싱을 하실 때는 너무 두껍지 않게 얇게 도포하시면 됩니다. 음, 초벌 아이싱을 한 다음에 냉장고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작업하겠습니다. 자, 겉크림을 냉장고에서 꺼낸 다음에 휘핑기로 중속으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저는 올릴 건데요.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, 어, 보글보글도 많이 걸리고요. 그리고 식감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한 팔십 퍼센트 올려서 그 다음에 생크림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냉장고에 두었던 시트도 꺼내서 이제 겉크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에 크림을 얹은 다음에 스패츌라로 자, 시트보다 좀 밖으로 나오게 크림을, 어, 이렇게 나누면서 돌림판 돌리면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스패츌라 끝쪽에 크림을 묻혀서 하시고요. 예, 다 전체 다 바르진 않게, 네. 그러면서 스패츌라를, 어, 일단 바르시고요. 그 다음에 골고루 크림을 균일하게 옆으로 돌림판 살짝살짝 밀면서 작업을 해주시고요.
자, 어느 정도 이제 크림이 골고루 발라졌으면 저는 스패츌라 말고 스크래퍼로 그냥 한 번에 쑥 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무리 한 번 더 하고요. 자, 밑면은 스패츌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선으로 쭉 그냥 살짝 음, 대서 밀으시면 됩니다. 이 아이싱 연습은 조금 많이 하셔야지 이제 감이 오는데요. 예. 처음에 하실 때는 이제 생크림보다는 식물성 크림, 뭐 골드라벨이나 뭐 에버윗 같은 걸로 연습하시면 좋습니다. 네, 마무리 됐고요. 그 다음 밑면도 크림을 깔끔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짜잔!